안녕하세요. 분생관입니다. 오늘은 나의 리더십 성향 알아보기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목차는 리더십 개념, 자기 리더십, 엑스와이 이론 리더십, 나의 리더십 스타일, 마무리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리더십의 개념을 보면 구성원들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변화하고 행동하도록 리더가 영향, 예를 들면 방향 제시하거나 지원, 파트너십 뭐 이런 것들을 행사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리더십은 영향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영어로 된 금언이 있는데요. Tell me, I will forget. Show me, I might remember. Involve me, I will understand. 그래서 말하거나 보여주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직접 참여시킴으로써 어떤 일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자기 리더십, 셀프 리더십에 대해서 각자 평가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각 그 이 문항에 두 가지 A, B가 있는데 예, A, B를 예를 들면 첫 번째 문항에서 A, 나는 모임에서 기꺼이 책임을 맡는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미룬다 해서 합계 점수가 십이 되도록 이렇게 점수를 매기면 되겠습니다. 이 번에서 보면은 A, 나는 가지고 있는 정보를 나눈다. 정보를 독점한다. 삼 번 보면 나는 책임자가 아니더라도 개선에 대한 의견을 상사에게 제시한다. 나는 책임자가 아니면 상사의 뒤를 따른다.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이 동영상을 정지하고 점수를 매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항에 대한 자기 평가가 끝나면 자기 리더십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리더 중에는 자기 리더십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 만일 A의 점수 합계가 칠십 점 이상이면 자기 리더십이 있다고 본다. 반대로 그 미만이면 리더, 리더십 역량이 부족하다고 하겠다. 이 칠십 점은 제가 자의로 매긴 그런 기준이 되겠습니다. 부하 입장에서 볼 때 리더십 역량이 부족한 사람을 상사로 모시는 경우 그 성향을 파악하여 상사의 요구가 충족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아니면 조직을 떠나야 하지만 다른 직장에 가봐도 또 비슷한 상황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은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엑스와이 이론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스와이 이론은 리더의 행동 지향 차이에 따라 리더십 결과가 결정된다는 그런 이론인데요. 이것은 앞에서 조금 설명을 미리 드렸었죠. 리더 행동 지향이란 말은 X이론 리더와 Y이론 리더가 다르다는 뜻인데, X이론 리더를 먼저 보면 부하 직원들은 일하기 싫어하므로 강제로 지시해야 성과를 얻는다고 부정적으로 인식함. Y 이론 리더는 부하 직원들은 일을 좋아하고 기꺼이 책임을 감수하며 행동이 합리적이라고 긍정적으로 인식함. 그러니까는 X 이론 리더는 부정적 인식이 강하고 Y 이론 리더는 긍정적 인식이 강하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 이 리더십 그 엑스와이 이론 리더십 문항이 있는데요. 일 번을 보면 앞에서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일을 즐긴다, 사람들은 일을 싫어한다. A, B 두 문항이 십 점이 되도록 해서 어, 영상을 정지시킨 다음에 음, 쭉 점수를 한번 어, 매겨 보시기 바랍니다. A와 B가 합계가 십이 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모두 어, 점수를 한번 매겨 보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이 점수를 구하는데 A 점수만 합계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A 점수가 영 점인 사람은 X 이론 리더이고 팔십 점, 그러니까 만점을 받는 리더는 Y 이론 리더 경향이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의 리더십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리더십 스타일은 일반적으로 이 일 중심이냐 관계 중심이냐 이렇게 나누지만 여기서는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나는 권력지향적이냐 또는 두 번째 성취지향적이냐, 삼 번 나는 관계지향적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어떤 것이 나한테 말하자면 그런 성향이 강한가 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권력지향 리더십은 리더는 핵심 정보를 독점하고 권위 수응을 요구하며 구성원들이 주어진 일만 수행하기를 기대함. 좀 강압적이죠. 이 번 성취지향 리더십, 과업 결과를 중시하면서 현재 상태에 대해 문제를 인식하고 도전적인 상황을 의욕적으로 해결함. 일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삼 번 관계지향 리더십, 구성원들의 분위기를 열정적으로 낙천, 낙관적으로 살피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 동기 유발을 이끌어내는 이런 그 리더십이 되겠습니다. 관계 중심이 되겠죠. 여러분들은 어디 이 어떤 성향이 강하다고 이렇게 보시는지요? 이것도 그 문항을 마련했는데 이번에는 이 에이비씨 세 문항 중에서 한 가지씩만 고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일 번에서 나는 일할 때 책임자가 되고 싶다. A, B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싶다. C, 동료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이 번 내가 프로젝트의 최종 책임을 맡고 있다면 A. 일을 완수하기 위해 내 전문 지식에 의존하고 싶다. B. 일을 완수하기 위해 팀워크를 활용하고 싶다. C. 권한을 위임하고 실행 과정을 지켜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 동영상을 정지시켜 놓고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문항을 각자 조금씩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A가 몇 개인가, B가 몇 개인가, C가 몇 개인가를 점수를 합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개 합이 십이가 되겠죠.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 평균 네 개를 넘으면 그 성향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성취지향적인 음, 그런 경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더십 역량은 상사든 부하든 모두에게 필요하다. 셀프 리더십 관점에서 보면 더욱 그러하다. 우리는 자신의 스타일을 파악하고 상대의 스타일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모든 조직과 사업은 관계의 집합이기 때문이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 마더 테레사의 그 시를 한 편 올렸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 이렇게 되겠는데요. 어, 이것도 동영상을 정지시키고 어, 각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